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될 텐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막이 행복한 음악여행 티비에스 스윗 랑데부 가을 그대에게를 함께할 손태진 인사드립니다. 네, 스윗 랑데부는 어, 저의 어, 티비에스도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라디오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 날 첫 방을 해서 이제 주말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여러분들 곁에서 늘 지켜드리고 있었, 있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이렇게 공개방송을 한 적은 몇 차례 있었지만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을, 우리 청취자분들 스위티라고 부르거든요. 네, 우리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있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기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저기 뒤까지 꽉 채워서 여기 옆까지 여러분들의 열기가 여기서는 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땐 날씨 때문에 조금 추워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여러분들의 환호성이 여기 마포구 모든 곳에 울리도록 한번 질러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제가 오늘 티비에스 스윗 랑데부 가을 그대에게 시작합니다 하면 환호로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자, 그렇다면 오늘 티비에스 스윗 랑데부 가을 그대에게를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공개 방송을 하는 이곳이 바로 서울특별시 마포구의 월드컵 공원인데요. 어, 굉장히 많은 서울 시민분들 앞에 계십니다. 꼭 서울 시민분들 뿐만이 아니고 지금 뭐 서울 외에서도 오신 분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 이렇게 더 많으시다고요? 어, 놀라울 정도네요. 오늘 스윗 랑데부와 함께 예쁜 추억도 쌓으시고 정말 사랑에 빠져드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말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 정말 뭐 부르시나요? 네. 오늘 정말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 함께 할 건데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 첫 번째 만날 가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의 힌트를 좀 드릴게요. 눈웃음, 트롯 프린스, 그리고 뉴트롯의 창시자.
맞나요? 그분 맞나요? 외쳐볼까요? 에녹, 에녹, 에녹. 벌써 이렇게 환호성이 들리는데 뮤지컬과 트로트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이분, 에녹 씨가 부르는 Evermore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